에이밍 백 이액형 우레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먼저 충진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진공펌프 작동하시고요. 배기 밸브 열으시고 탱크 진공 쪽으로 밸브 개방하시고 배기 밸브 마찬가지로 진공 쪽으로 하시고 다시 배기 밸브를 닫아줍니다. 진공이 돼야 되니까요. 밸브 닫아주시고 게이지가 영에서 영 점 일 사이에 절반 이상 내려오면 반드시 우레탄 모델 넘버 확인하시고 모델 넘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충진 밸브를 개방해서 흡입, 흡입 시스템으로 충진을 하는 겁니다. 이상 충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